부항댐도 작품이에요, 선생님. 아, 하라고 오늘? 그거는 해야지 그럼. <laughs> 신청곡을 많이 하신 중에 이제 마음에 드네. 아, 마음에 드는 걸 신청을 하셔야 제가 하지. 이제 쬐게 마음에 좀 들어요. <laughs> 알았어요. 부항댐 할게. 여식의눈물 다음에 부항댐, 그 다음에 인생 쫙 가보자 그냥.
인생 할 때는 살짝 끊어놔요. 바꿔야 돼.
아, 알았다, 알았다. 예, 알겠습니다. 박수 치지 말고 우실 준비해. 부르고 또 불러도 불러보고 싶은 그 이름 어머니 이름 석자 왜 이까지 그리운지 고향집 그 마루에 달이 뜨면은 토끼가 짖는 개수나무 그 정서를 들려주시는 어머니 모습 그리워서 눈물이 나요. 사랑에 매를 맞고 서러워서 울었었건만 물 좋아 헤어식도 엄마 되니 그정 알겠소. 고향집 우물가에 마주 앉아서 봉선화 꽃잎으로 손톱에 물들이며 일러주시던 어머니 말씀 생각하니 눈물이 나요. 고향집 그 마루에 달이 뜨면은 토끼가 방아 짖는 배수나무 그 잔소리 들려주시던 어머니 모습 그리워서 눈물이 나요. 이 노래 처음 들어보셨죠? 여식의 딸자식의 눈물. 가사가 와 닿는지 모르겠는데요. 왜? 배터리가 다 됐어. 그건 갈아 낄 때까지 내 주직거릴게 그냥. 노래는 그걸로 해야지 쏙 들어간다 소리가. 그치요? 예? 다음에는 이제 <laughs> 부항댐 준비해 주시고. 시간이 아직 좀 남았구나. 뭐 많이 남어. 적당히 하고 내려가야지. 아이고, 팔 아파 죽겠다. 시청자 여러분, 지 팔이 아파 죽겠니도. 주이소, 부항댐. 야, 아이, 잠시, 잠시. 죄송해요. 이게 사연을 알고 들으셔야지 가슴에 와닿아. 네. 알아요? 부항댐이 어디 있습니까? 응. 수몰된 고향 맞습니다. 제 고향이 부항면이에요. 경상북도 금릉군 부항면인데 부항면 자체가 수몰이 돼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부항댐이 들어서는 바람에, 예, 제 고향에 가고 싶어도 가면 시퍼런 물만 쳐다보다 오네. 그 사연을 아시고 들으시면, 아, 저를 좋아해서, 아니, 노골적으로 깨끗하게 말씀하시네. 좋습니다. 남자라면 그래야 돼. 좋은데 그냥 숨겨가지고 갈까 말까 이건 아니에요. 진짜 마음에 드네. 제가 다음에는 갓바위 꼭 배워갖고 올게요. 제가 갓바위도 왜 안 배웠나 하면 이유가 있네요. 갓바위가 있는 거기에 동화사라는 절이 있어요. 동화사라는 절이 제 노래야. 근데 선생님 작품인데 그 노래에 대한 사연이 또 무지 가슴 아파요. 우리 아버지 흔적이 있어서 동화사를 완공을 못하고 돌아가셨어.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.
그건 대구인데.
맞아요, 대구. 팔공산. 그 다음에 사연 알려드릴게요. 그래야 다음에 또 그거 들으려고 오시지. <laughs>
모정애 씨의 신곡 부항댐 청해 듣겠습니다.
고향이 어디냐고 묻지 마라 말하지 마라. 부항댐 푸른 물에 내 고향을 묻었다네. 삽도동 고을 위에 보름달 걸어놓고 노래하며 춤을 추던 그 시절을 못 잊어. 추억을 매만지며 찾아왔다가 출렁다리 난간에서 내어 울었다네. 고향이 어디냐고 묻지 마라 말하지 마라. 부항댐 푸른 물에 내 고향을 잃었다네.
사도봉 고개 칠성별 바라보며 밤새도록 노래하던 그 친구들 그리워 추억의 내 고향을 찾아왔다가 출렁다리 난 잡고 한없이 울었다. 내어 울었다. 고맙습니다. 지금 박수 안 치신 분 왜 안 치는 기요? 응. 그럼 하필 그때 왜 안 쳐? 내가 다 보인단 게. 아, 이 노래 이제 하면서 또 한번 볼게요. <laughs> 알았어요. 이제 인생 가야지. 응?
내 인생.
응.
아, 인생이 진짜 가사가 너무 좋아요. 나 잘했지. 아, 가사. 아, 가수는 더 좋고요. <laughs> 명곡입니다, 명곡. 자, 인생 가겠습니다.
우리 사나이는 무릎까지 꿇고 찍으시네. 다 일어서세요. 바람이냐 구름이냐 하늘이 거야 돌고 돌아 흘러 나 여기 와 있어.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다 같이 더 크게. 인생은 바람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끝까지 고집 피고 앉아 계시네. 일어나 있어요. 이따가 봅시다. 잘났다고 생각 말자. 착각이 있어라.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. 다 같이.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못들을 마라. 인생은 바람 따라 또 돌다 흩어진 한 조각 구름인 것이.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. 좋아요. 인생은 바람처럼, 인생은 저금처럼 저렇게 놀다 가는 거야.
그때는 바빠서 못 다녔는데 요즘
옛날 노래가 좋잖아요, 그죠?
일이 없어졌어.
무조건 좋아요. 아, 사랑해요.
자, 갑니다.
우리는 너무 많이
박수 주세요.
다 같이! 다! 잡는 손을 뿌리치고 물러서는 그 사람아, 너를 두고 짝사랑해 내 가슴은 멍들었네.
찰나 일생이야 누가 몰라 알아보더냐. 속 시원히 말을 해라고 청춘 고백으로 갑니다. 팔팔 때리라. 헤어지면 그리운 만나보면 싫다고 몹쓸 이내 시사 믿는다 믿어이소 변치 말자. 누가 먼저 말했던가. 생각하는 수가 서로 죄 많은 너와 나의 청춘. 아사 잘한다. 다시 한번 우리 보고 싶어라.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바람아. 저 달이 밝혀주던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아 부른다. 마지막 곡.
갈매기 바다에 날지 말아요. 연분홍 저거리에 눈물 난다. 저 멀리 수평선은 인도대 가나 오늘도 다시님은 아니오.